자, 완주 한번 해보자. 자, 오른쪽으로 갔다가 왼쪽으로 돌아. 돌아. 그렇지. 1번과 2번 사이로 2가 1이. 돌아. 그러니까 2번과 3번 사이로 가. 또 오른쪽으로 가. 오른쪽으로. 그 다음 왼쪽으로 돌아. 잘했어. 이쪽으로 올 땐 이쪽으로 가야지. 이쪽으로 가서 돌아야지. 돌아. 자, 4번 갈 차례지. 4번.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갔다가 돌아도. 그렇지. 그렇게 돌아도 돼. 이쪽으로 와야지. 이쪽으로, 이쪽으로 사이로. 돌아. 야, 이렇게 완주해도 된단 말이야. 완주했잖아. 돌아. 1학년이잖아. 1학년. 돌아. 이제 저거 한 바퀴. 잘했어, 잘했어. 완주!